아.
아직도 아파? 봐봐.
아.
어, 미안.
그니까 네가 옆에서 계속 도와줘. 응?
당연하지. 나 때문에 다친 건데. 미안.
너 때문 아니고 너 덕분인데? 내가 언제 너한테 수발을 받아보겠어.
김선호 입만 살았어, 진짜. 그래도 말만 해. 나을 때까지 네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줄게.
다? 내가 뭘 해달라고 할 줄 알고? 아,
야, 너 뭔 생각해? 하여튼 나 설거지한다.
내가 할게.
그 손으로 퍽이나 하겠다. 환자는 그냥 앉아 있으세요. 비켜.
알았어.
진짜 비키라니까.
알았다니까.
나 진짜 해야 된다니까.
알았어.
빨리 할게. 좀만 기다려. 잠깐, 너 손이 왜 안 먹어? 아직도 아파? 아, 봐봐.
아!
미안.
미안.
자기야, 여기 어때?
좋아?
여긴 투룸이고 사 층. 아, 그리고 여긴 옷방으로 쓸까?
그래, 좋아.
그럼 여기는? 여긴 원룸인데 대신 평수가 좀 넓네.
음, 괜찮네. 오빠, 이거 어때?
아니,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너 또 집중 안 했지?
아, 왜? 줘, 빨리.
너 내가 보여준 방 봤어?
응, 좋다니까?
아니, 이게 다 똑같은 거 같아. 야, 야, 어디로 올라와? 안 내려가?
너야말로 재미없게 굴지 마.
너 내가 자꾸 짜증... 아, 자꾸 이럴래?
아니, 난 진짜 다 좋아. 벽 있고 방음 잘 되고. 오빠랑 같이 뒹굴 수 있으면 더 좋고. 아, 난 진짜 상관없다고. 아, 미안해. 됐지? 아, 그러니까 적당히 좀 하고 이제 그만 받아주지.
짜증나 너.
그래서? 싫어?
아니, 좋아. 그래서? 아까 보여준 거 그건 뭔데? 못 사게?
음, 왜? 여보 취향 아니야?
사. 좋아.
아, 뭔지 제대로 안 봤지?
그냥 네가 내 취향이야.
대표님 조심. 대표님 들어가세요. 대표님, 대표님. 잠깐 실례하겠습니다. 조심.
내일 힘들 텐데.
저 이제 키스할 건데. 싫으면 뿌리치고 가요. 그럼 나도 정말 진우 씨 포기할게요. 그럼 나랑 연애 안 할래요?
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.
저 능력 있는 사람 좋아해요.
저 장난치는 거 싫어합니다.
장난 아닌데. 진짜 별로?
난 여전히 설레요. Every day by day 비 내리는 날 너 자전거 타고 너 길 돌아서면 너 오고 있을 것 같아. 다 지나간 밤 꿈처럼 아무 일 없었던 거야. 날 웃으며 반겨주네. 좋아했던 빗소리와 선명한 네 웃음소리 멈춘 남아있는 아직도 설레는 마음 Rain and tears 비 내리는 날 너 자전거 타고 너 길 돌아서면 너 오고 있을 것.